안녕하세요. 월간 장인희의 사회자 정아린입니다.
진짜 나쁜 예야.
왜?
진짜 나쁜. 왜냐면은 옛날에 진짜로
비행기에서 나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 몇 명 있었었어.
뭐?
비행기 탄 연예인들 중에서 가장 예쁘거나 잘생겼던 사람은?
우리 엄마에게 궁금한 것을 물어보세요.
이거
생각을 하는 거.
장인희 유튜브 채널에서 이런 댓글들을 모아가지고 하린이가 지금 질문을 하는 거야? 좋은데?
이쁜 승무원 여자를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습니까?
하린이 예쁜 승무원 만나고 싶어요?
아니요.
<laughs>
<laughs> 어떻게 하면 예쁜 승무원을 만날 수 있는가?
공항에 가면 만날 수 있어요.
아, 그게 진짜 진짜 나쁜 예야.
정답이네. 일단 공항에 가야 되네. 왜?
진짜 나쁜 예야.
왜?
들어봐. 하는데 옛날에는 회사를 3층에서 버스를 타고 회사 사무실에 들어가서 브리핑을 했었거든. 4번 게이트 앞에 승무원들이 엄청 많이 서 있단 말이야. 회사 들어가 셔틀을 타야 되니까. 가방 끌고서 오는데 어떤 남자가 갑자기 오더니 저기요 너무 뭐 예뻐 제 스타일이라서 그러는데 연락처 하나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나는 그때 뭐 결혼했을 때니까 전 결혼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갔잖아.
아, 너한테 그랬다고?
나한테도 그래. 아니 들어봐.
아,
그러고서 이제 회사를 들어갔어. 회사에 들어가서 만나잖아 승무원들끼리. 그래서 공항에 이상한 사람 있더라. 그래서 알고 봤더니 그 사람 모든 승무원들한테 다 제 스타일인데 <laughs> 연락처 주시면 안 돼요. 그런 사람이 가끔 있어. 2, 3개월에 한 번씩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는 것 같아. 그래서 어쨌든 예쁜 승무원을 만나려면 내면을 잘 키워라.
내면을 잘 키워라.
그냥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소개팅도 많이 하고 의외로 비행기에서 만나는 거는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그치?
비행기에서 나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 몇 명 있었었어.
뭐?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그냥 오, 정말 이쁘다.
누구 소개시켜주면 괜찮겠다 이렇게?
누구 소개시켜주면 괜찮겠다 하는 사람들.
왜 그걸 왜 해?
응? 아니, 그러니까 나 이쁜 승무원들 보면 내 주변에 이제 싱글들, 남자들, 뭐 형들도 있고 동생들도 있잖아.
응.
잘 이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
아.
아!
그래서
생각났어요. 그 친한 승무원 누나가 있으면 예쁜 승무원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요.
다음 질문 할까요?
요즘 30살이 넘어도 승무원은 입사할 수 있나요?
다시
저 지금 사회를 지금 좀 성의 있게 봐줬으면 좋겠어. 좀 멋있게, 야, 지금 너무 졸렵다고 너 지금 성의 있게 봐야지.
사회자 교체할까?
응.
아빠가 사회 할까?
자리 바꿔.
자, 요즘 30살이 넘어도 <laughs> 아, 참. 너 지금 30살이 넘어도 승무원으로 입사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한 몇 년 전에 어떤 신입 승무원이라고 들어오신 분을 봤는데 30살이라고 했었어요.
네. 원래는 그 나이 제한이 있었나요?
나이 제한이 아마 30살? 나이 제한 확실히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분은 애도 있었어, 결혼해서.
아, 결혼해서 애가 있는데도 아, code one만 못하는 거였었나요?
코드원도 요즘에는
다음 질문 갈까?
졸려.
자, 세 번째. 안경 쓴 승무원을 못 본 것 같은데 눈이 나빠도 지원을 할 수가 있나요?
네, 안경은 서비스하고 이럴 땐 쓸 수 없지만 출퇴근할 때 남자분들은 많이 쓰시고요. 그리고 시력 교정술을 하면
진짜 생각해보니까 안경을 쓴 승무원이 한 명도 없었던 것 같네.
미용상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다 렌즈를 끼거나 그 라식을 하거나.
그쵸. 라식, 라섹 수술을 하거나. 저도 거의 뭐 했죠.
라식했죠?
딱 회사 붙자마자 했지.
비행하면서 비행기 탄 연예인들 중에서 가장 예쁘거나 잘생겼던 사람은?
당신이요. 어? <laughs> 아, 진짜로. 오빠가 제일 잘생겼더라, 내 눈에는. 근데 진짜로 옛날에 다니엘 헤니가 탔었는데 다니엘 헤니보다 오빠가 더 잘생겼더라.
<laughs> 웃으세요.
아, 진짜로, 진짜로.
<laughs> 서비스 누구누구 했어?
비행기에서 뭐 서비스?
조인성도 봤다며. 본 사람들 얘기해봐.
조인성? 아, 조인성도 봤지. 조인성, 공유. 아, 공유 씨 밥 진짜 잘 드시더라. BTS. 아, 비 잘생겨. 비 진짜 잘생겨.
비, 비, 비?
비. 여자는 내가 많이 안 탔었어가지고 제일 기억에 남는 사람은 안젤리나 졸리랑 탕웨이.
아, 안젤리나 졸리.
아들이 연세대 입학하려고 해가지고 둘이 아들이랑 탔는데 아들한테 너무 잘해주는 거야. 졸리가. 20살 이제 대학 가는 거니까 다 컸잖아. 근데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져. 그리고 되게 헐리우드 스타인데 답지 않게 되게 그냥
소박해? 자, 다섯 번째 질문. 실제로 장인희 씨한테 쪽지 주면서 플러팅한 사람이 있었는지.
있었죠. 아주 21살 그때 막내 때 막 일하는데 손님이 마음에 든다고 자꾸 막 이렇게 하는 직장에서 <laughs> 어쨌든 그 비행기 안이 내 직장이잖아.
찾아왔어?
근데 그런 게 너무 싫었어. 그래서 뻥을 쳤지. 저 결혼했어요. <laughs> 근데 그 기억 남는 거는 우리가 뉴욕을 갔는데 뉴욕에서 승무원들끼리 밥을 먹으러 가는 식당이 있었어.
<laughs> 말고는 없었어?
그때 뉴저지였는데 근데 갑자기 그 서빙하시는 분이 오더니 <laughs> 저쪽 테이블에서 <laughs> 소고기를 보냈대.
보냈어?
<laughs> 그래서 드시라고 하면서 뭐 그때 꽃등심인가 뭐 이거를 해서 먹었어. 누군지는 절대 얘기하지 말라 그랬대. 자기 누군지는. 어쨌든 저쪽 테이블에서 내가 마음에 들어서 이걸 보냈다는 거야. 근데 승무원들은 항상 밥을 먹고 슈퍼를 가거든.
그래서 슈퍼를 가는데 어떤 누군가가, 어떤 아저씨가 쫓아온 거야.
음.
아, 자기네 뭐라고 그랬지 그때? 무슨 형님? 뭐 아무튼 뭐 여기 있는 거 다 사드리라 그랬다고.
음.
한인마트에서, 한인 슈퍼에서.
음. 음.
그래서 진짜 자기 안 사면은 혼난다고 빨리 사시라는 거여서 아 그럼 이거 살게요 이러면서 떡 한 4불짜리인가? 이걸 골랐어. 안 된대. 혼난대 자기. 너무 조금 사줬다고.
음.
그러더니 갑자기 자기가 막 담는 거야.
음.
다 4개씩.
음.
그래서 그거를 그냥 계산을 다 하고 가셨지.
음. 이 얘기 나한테 했던 것 같아.
했어. 그래서 수많은 이런 플러팅들은 다 거들떠도 안 봤는데 요거는 오빠가 좀 반응을 했었어 그때.
음. 왜? 자, 여섯 번째. 버릇없는 후배 만나면 어떻게 행동하시나요?
사실 예전에는 이렇게 잘못된 행동을 하는 후배들이 있다면 선배로서 좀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개의치 않고 좀 이렇게 얘기를 하는 편이었어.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막 하는 거 싫어하잖아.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지적을 안 하게 되더라고. 지적도 안 하고 가르쳐주지도 않고. 어차피 옳은 소리 해도 그냥 꼰대인 거니까 안 하고 그냥 아유, 그냥 너는 그렇게 다녀라. <laughs>
너도 싫은 얘기 들으면 되게 삐지잖아, 그지?
그러니까. 나는 싫은 얘기를 잘 들어본 적이 없어, 선배들한테. 나는 워낙 일을 잘해가지고 싫은 얘기를 잘 안 들었었었지.
하린아, 질문은 끝났어. 이제 마지막 네가 엔딩. 그거 네가 잘하니까.
당연히 잘하던데 항상.
응.
엄청 잘하던데.
주인공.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지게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빨리 가.
알았어, 알았어.